오늘은 4월 1일 만우절입니다.
만우절입니다.
만우절! 반 애들한테 만우절 기념으로 재밌는 걸 해봤는데 <laughs> 애들한테 사랑해라고 해보기.
사랑해.
반응은 어떨까요? 지금 바로 보시죠. 유경아, 있잖아. 사실 왜 사랑해?
어, 나도 사랑해. 일로 와봐.
컨텐츠 기획해야 돼.
뭐?
<laughs> 아니. 야.
나?
야.
왜요?
사랑해.
태연아. 아, 안녕하세요. 사랑해. 어? 사랑해.
갑자기?
사랑해. 사랑해. 나도.
은경이한테 몰카를 할 거야.
응.
네가 아이디어를 줘야 돼.
아, 그냥 특정 몰카 아이디어 내달라고? 그래서 뭐 해야 되지?
야, 야, 사랑해.
어? 친구 봐. 개웃기네 진짜.
아,
재현아 사랑해. 재현아 사랑해. 사랑해.
<laughs> 해준 거임?
사랑한다고. 사랑한다고.
사랑한다고.
나도 해줘.
모자이크 모자이크.
은희도.
모자이크.
태연아 사랑하니? 사랑해? 왜 말을 못해?
사랑해.
그래.
와.
동수야, 사랑해.
뭐 하자는 거예요?
아니, 우리가 만우절이라 가지고 오늘 유경이 몰카를 하려고 했거든?
어.
뭐 하는 게 좋을까?
뭐 하는 게 좋겠냐고?
도현아, 사랑해. 어. 이거였어, 이거였어.
아, 이거였어?
어, 이거였어.
아니
다
귀가 빨개요.
아니 만우절이라서 역몰카야 역몰카인 거야 이거?
맞아, 맞아.
아, 욕먹어.
제 티나 주세요.
알아봐.
왜요?
제시 줄 테니까 어그로 끌자.
아, 싫어.
오케이. 아, 제시 줄게.
그거는 저도 싫어요.
줄게. 줄게. 해줄게. 아, 줄게. 아, 해줘.
나 이상한 거 시키네.
아, 줄게.
싫어.
진짜 다음 딴 말 안 하고 줄게.
아, 싫어. 아.
안 줄 거임 그러면. 안 줄 거임. 안 줄 거임. 아!
안 돼. 이게 썸네일이라고?
이게 썸네일.
아, 너무해.
이게 지금 진짜.
어?